네, 요 10차식, 네, 요 10차식을 fx라고 해보겠습니다. X 더하기 2로 나누었어요. 네, 어떤 몫이 나올 것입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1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상수항이 나오겠죠. 상수항, 네, large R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large R을 구하고 싶으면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바로 f-2 자체가 large R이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쪽 항이 통째로 없어지기 때문에. 그렇죠? 그럼 f-2라는 것은 이 10차식의 x 위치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쭉 나가게 됩니다. 그래서 쭉 나가다가 마이너스 2 플러스 1 이라는 것이에요. 그러니까 이 등비수열을 뭐 앞에서부터 뒤로 생각해도 되고 뒤에서부터 앞으로 생각해도 되는데 저는 좀 옛날 사람이라서 네, 뒤에서부터 좀 앞으로 네, 가는 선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이제 분수라든지 뭐 소수 이런 것들을 좀 별로 안 좋아해요. 자, 그래서 이건 어떻게 보면 될까요? 정리를 좀 하고 시작을 할게요. 자, 이 등비수열에서 우리가 그런 약속을 했을 때 초항은 1이겠죠. 왜? 여기서부터 세기로 했으니까. 그 다음에 공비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항의 개수가 중요한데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체크하시고 그 계산을 수행하는 습관이 평상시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요. 그러니까 이런 경우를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실제로 마음속으로라도 세보는 거죠. 여러분 세보면 몇 개예요? 여기가 11개입니다. 왜냐하면 여기가 마이너스의 1제곱이잖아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셌을 때 10개죠. 그런데 한 개가 더 있지 않습니까? 자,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침착성을 가지실 필요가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 공식 여러분 다 이제 다 알고 계실 테니까 책 등등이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고요. 네, 첫 번째 항은 1이니까 안 곱해도 되겠네요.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공비의 11제곱. 네. 자, 요거는 밑에는 어때요? 밑에는 여러분 3이고요. 그 다음에 위에는 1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의 11제곱 하면 여러분 어때요? 일단 2의 11제곱이 나오고 마이너스가 살아있게 되겠죠. 왜냐면 여기가 홀수기 때문에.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이제 플러스가 되는, 네, 요런 형태로 답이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. 뭐 계산을 뭐 해야 될 수도 있고, 네, 뭐 객관식으로 나왔을 수도 있는데요. 뭐 하여튼 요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